네, 이번 영상에서는 구리갈매 지역에 신규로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 휴밸라인의 분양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 정보에 앞서서 일단 구리를 설명을 드리면, 구리는 지금 가까운 곳에 어, 다산신도시, 별내신도시, 그리고 이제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왕숙지구까지 인접해 있습니다. 보면 신도시에는 뭐 아파트가 다 신규로 공급이 되죠. 그러다 보면 이제 깔끔하고 뭐 쾌적한 이제 환경이 구축이 될 거고, 생활 인프라도 갖춰지게 될 것이고, 그러면 조금 상대적으로 오래된 도시 느낌의 구리의 인구가 뭐 같은 가까우니까 같은 생활 인프라에 멀지 않은 지역이라면 얼마든지 이전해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구리 입장에서는 약간 도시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상황에 맞춰서 일단 자족도시로서 조금 그 경쟁력을 강화시키고자 구리 갈매 이쪽 지역의 부지에 어, 지식산업센터들이 지금 계속해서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휴밸라인 역시 그 지식산업센터 부지 모여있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이 같이 뭐 인접해 있기 때문에 비교가 되고 비교가 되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 가치를 판단하기도 더 수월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구리갈매 휴밸라인 입지나 뭐 사업 개요, 현재 상황 분위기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약 삼만 이천 평의 면적으로 들어가고요. 지원시설은 약 만 삼천이백 평 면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연면적은 사만 오천여 평의 약간 규모가 굉장히 큰 편이죠. 대규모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면, 요런 모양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요. 보면 갈매동 오백사십오 번지에 어, 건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은 오천칠백 평, 연면적은 위에 안내해드린 대로 사만 오천 평. 규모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 층까지 올라갑니다. 보면 제조형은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제조형 공장이죠. 비제조형 공장은 오십육 점 팔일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벤처 창업센터가 이 점 구삼 퍼센트, 업무시설 육 점 칠, 기숙사 십오 퍼센트, 근린생활시설 육 퍼센트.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변 기업들을 보면은 일단 비제조업 비중이 높기 때문에 제조형의 비율을 낮추고 비제조형으로 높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지식산업센터가 아닌 게 아니라 지식산업센터인데 제조형이냐 이제 업무형으로 사무실 형태로 들어가냐, 이제 구조에 있어 설계하는 데 있어서의 차이가 되는 거죠. 비제조형이 많이 들어간다.
그리고 여기 휴벨라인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준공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이면 이 년 조금 더 남은 상태고요. 현재 입주 의향서 접수 중입니다. 입주 의향서 접수인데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서 지금 네 군데가 이제 분양을 하고 하-, 했는데 이미 거기도 완판 분위기죠. 거의 다 이제 끝난 상태고, 여기도 입주 의향서 단계에서 이미 뭐 여기 호실 뭐 면적만큼 그 이상 더 받아놨기 때문에 너무 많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요즘 지식산업센터 인기가 너무 높아지면서 또 시세 차익을 위한 부동산 투자라는 이제 사실들이 사람들한테 인식이 되면서 더 이상 지식산업센터가 임대소득만이 아니라 시세 차익까지도 볼 수 있다. 그럼 당연히 부동산 투자로서 이만한 곳이 없죠. 최근 주택과 관련된 규제로 인해서 뭐 아파트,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기숙사도 저는 이제 기피하고 있긴 한데 별로 권해드리진 않는데, 아무튼 주, 주택과 관련된 곳들은 지금은 조금 이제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주택이 아닌 업무시설, 그 중에서도 지식산업센터가 가장 크게 주목을 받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뭐 사람들은 서로서로 줄을 서서 분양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줄을 섰을 때도 이제 여러 개 분양을 원하는 사람한테 우선권이 부여가 되기 때문에 한 개, 두 개 받으신 분들은 약간 좀 대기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기다려야죠. 나한테 차례가 오기를, 한 칸, 두 칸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기다렸다가 분양받아야 되는, 음, 그 시기가 지금 도래를 했습니다. 입주의향서를 받고 이제 다음 청약 단계, 그리고 정계약으로 이어질 텐데, 어, 웬만하면 요즘 같은 분위기라면 내가 선점해서 이미 입주의향서 청약까지 했다면 다 정계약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청약까지는 부담이 없죠. 청약금이 들어가긴 하지만 내가 계약을 원치 않는다 그러면 백 퍼센트 다 환급 받기 때문에 부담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넣어놓고 생각해보다가 취소하는 사례가 많았는데 요즘 같은 분위기에는 취소를 안 합니다. 왜냐? 내가 해놓고 계약금 십 퍼센트 넣어놓고 계약을 한 다음에 뭐 이 년 동안은 추가로 들어가는 돈이 없습니다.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할 수 있고, 이제 준공 시점에 가서 이제 잔금을 이제 어떻게 할지 잔금에 대한 프로세스 계획을 잡아야 될 텐데, 뭐 이 년 사이 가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시세 차익을 바로바로 눈에 띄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만큼 몰리게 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지금 넘쳐나는 상태. 여기서는 뭐 계약 뭐 이런 거 분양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줄을 서시오 뭐 하고 있는 상태니까 이런 분위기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입지 환경을 보겠습니다. 일단 지도를 보시면 이쪽이 별내역입니다. 별내역. 그리고 쭉 별내역 다음 정류장은 이쪽이 갈매역입니다. 갈매역. 그리고 어, 휴벨라인이 들어오는 곳은 요 지역입니다. 요 위치.
별내역에서는 약 한 오 분 거리 정도, 도보권으로 오 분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인근에 이제 추가로 들어오는 곳들이죠. 이미 여기보다 앞서서 분양이 진행된 곳을 보면은 다 이곳입니다. 여기 이 지역, 요 지역, 요 지역, 요 지역. 네 군데가 다 이쪽으로 몰려서 이제 분양이 된다는 점. 어떻게 보면은 가장 늦게 분양함에도 가장 입지는 좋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 지하철까지 가장 가까우니까. 이쪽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별내 역세권이라기보다는 갈매역이 더 가깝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밑에 쪽으로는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건너편으로는 이제 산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좀 이쪽 라인 남향으로도 조망권이 확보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별내 역세권이라는 점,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다시 지도로 보면은 앞으로의 이제 교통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별내역 앞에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구리갈매 휴벨라인이고요. 보시면 경춘선 별내역이 있습니다. 별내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 호선 예정되어 있습니다. 팔 호선은 암사에서 올라오는 거죠. 지금 연장 공사 중입니다. 이제 모란, 암사, 별내역으로 되는 거고 이천이십삼 년 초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 이 년 뒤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준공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네, 이천이십삼 년 초에 개통이기 때문에 딱 개통된 이후에 준공이 되는 건물이 되겠죠. 그럼 그만큼 정말 얼마든지 오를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호재, 교통에 대한 호재는 충분하다 여겨집니다. 그리고 지티엑스-B, 지티엑스-B는 요 노선이죠. 보시면 송도, 별내, 마석, 이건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착공이 예정돼 있습니다. 지티엑스-B. 요즘 부동산 시장 보면은 지티엑스 노선으로 계속 시끌벅적하죠. 지티엑스-A, 뭐 B, C 이렇게 있는데 지티엑스 노선 다니는 곳마다 부동산 가격이 정말 떠들썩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상승 요인, 상승 얘기가 지금 오고 가고 계속해서 이런 규제 상황 속에서도 오르고 있는 지역들은, 매물이 없는 지역들은 대부분이 다 지금 서울권에서는 이제 지티엑스 노선 그거 따라서 부동산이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지티엑스-B도 별내역이 예정돼 있고요. 그리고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여기는 이제 갈매 아이씨죠. 이쪽을 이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일단 지금 갈매 아이씨가 예정돼 있긴 하지만 이쪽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현재는 구리포천 고속도로로 돼 있죠. 구리포천 고속도로. 근데 이게 어 세종까지 연장될 예정이에요. 그럼 이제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세종포천 고속도로도 이쪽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요 라인으로.
그래서 세종포천 구리고속도로 이렇게 중랑 아이씨, 갈매 동구릉 요 라인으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 뭐, 지금 보면은 뭐 교통적인 것만 해도 별내 역세권이라는 거 하나, 별내역으로만 가는 게 경춘선 있죠, 팔 호선 있죠, 지티엑스-B 라인, 이렇게 세 가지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도로도 보면은 제일 순환고속도로 그리고 세종포천 고속도로까지 두 개 더 추가가 되죠. 그래서 이 정도의 교통 호재라면은 뭐 지하철 하나만 역만 들어와도 어마어마한데, 지금 뭐 갖춰진 게 하나에 두 개 추가되고 도로도 이렇게 나 있고 하면은 이 지역은 정말 앞으로의 입지, 뭐 물류 이동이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도 가장 지식산업센터로서 최적의 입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장점을 보면은 펜타코어 교통망이라고 표현을 했죠. 초역세권, 초역세권은 아닌데 한 오 분 이내여야 되는데 여기는 한 오 분 거리라고 말씀드립니다. 별내역까지, 이건 직선거리로 사백 미터지 이건 지도상으로 직선거리지 실제 걸어가는 게 완전 직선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조금 더 돌고 하면 코너까지 하고 하면은 한 오 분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스톱 복합 지식산업센터다. 제조, 비제조, 드라이브인, 기숙사 등 다양한 수요에 적합한 복합 건물들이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직원 복지 최적화되어 있다. 옥상 정원, 중정 정원, 기타 휴게 공간, 샤워실, 피트니스 등 여러 가지. 이건 요즘 뭐 지식산업센터들 보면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곳들은 뭐 휴식 공간, 뭐 샤워실, 뭐 피트니스, 뭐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갖춰지게 된 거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과거에는 이제 휴게 공간이나 이런 거를 호실 내부에다가 별도로 넓, 넓으니까 칸막이를 해서 만들었다면, 요즘은 섹션 오피스 형태로 소형 사무실이 많아졌죠. 이 소형 사무실이 많아지다 보니까 따로 이제 업무 공간 외에 뭐 회의실이나 휴게 공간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이걸 아예 이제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건물 층마다 이제 배치를 하는 곳들, 층이 아니면 뭐 이제 뭐 여러 층에 하나, 중간 층에 하나, 꼭대기 옥상 층에 하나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있는 이런 설계들이 많이 눈에 띄고요. 높은 공간 활용성. 휴벨라인은 전층의 층고가 육 미터입니다. 전층이. 그렇다 보니까 뭐 굉장히 뭐 개방감도 있을 거고 답답하지 않겠죠. 일단 뭐 물건 적재라든가 여러 가지 공간 활용성 면에서도 높게 작용을 하겠고요. 물류 이동에 최적화돼 있다. 건물 내로는 이제 차량이 이 점 오 톤 차량까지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제조형 비율이 낮기 때문에 드라이브인 층은 이 층까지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뭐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다는 점, 상하형의 물류 이동에 최적화된 시스템을 갖췄다는 거, 그리고 민관 합동사업이라는 거, 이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민관 합동사업. 보통 뭐 시행사, 시공사 이렇게 정해져서 보면은 뭐 다 이제 개별 그냥 일반 기업들이죠. 근데 여기는 구리도시공사입니다. 그리고 신세계건설과 함께 합작해서 짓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는 요 뒤에 넘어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특장점 중에 보자면 교통망, 교통이 좋다는 거, 그리고 이제 전층의 층고를 육 미터로, 일단 실입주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뭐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건 좋은 거죠. 나는 이만큼 면적이지만 실제 내가 이제 그 공간까지, 높이까지 생각하면 더 많은 공간을 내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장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큰 건 민관 합동사업이라는 거, 이렇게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